먼저 먼저 재료를 다 씻어 자르고 준비하면 아주 빨라요. 어, 양배추를 반을 갈라서 배추 뿌리 부분은 삼각형으로 잘라서 뿌리는 잘 씻어서 지퍼백에 넣어서 이 육수 국물로 사용하면은 영양 만점이에요. 배추를 자기 손가락 두 개 정도 크기로 너무 길지 않게 자르세요. 배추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뺀 후 큰 볼에 담아주세요. 컵에 히말라야 핑크 소금 열 티스푼, 테이블스푼이죠. 를 섞어서 그냥 배추에다가 뜨거운 물을 그냥 부어주세요. 부어서 골고루 계속 섞어서 계속 섞으셔야 돼요. 그리고 오 분 동안 놔두세요. 오 분 동안 놔뒀다가 골고루 골고루 섞어요. 다시 섞어서 그다음에 깨끗이 씻어서 큰 볼에다가 담고 김치 양념을 준비해 놓은 거를 가져다가 골고루 다 부어주세요. 빠지지 말고 다 부어서 그다음에 손으로 잘 믹스하면은 김치가 다 된 거예요. 쉽죠? 완전히 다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. 골고루 섞은 후 깨끗하게 씻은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놓고 필요하실 때마다 잡수면 끝인데, 이것은 익히지 않고 먹어도 맛있어요. 익히지 않은 게 더 맛있어요. 새우젓을 안 넣는데 엘러지 있는 분들 때문에 새우젓을 본인들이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. 이 캐비치 김치가 배추김치보다 더 맛있어요. 팔팔 끓는 소금물로다가 부었기 때문에 화학약품이 다 깨끗이 씻어지고 또 다 먹도록 아삭아삭하고 아주 맛있어요. 설탕과 미원을 안 넣고 사과와 양파를 넣어서 완전 건강식품이죠. 엘러지가 없는 분들은 새우젓을 넣으시면 더 맛이 있어요. 고춧가루하고 소금은 기호에 따라 더 넣으셔도 돼요. 이 양배추 김치는 냉면, Bibim naengmyeon도 좋고 김밥, 샌드위치를 싸도 맛있고 컵라면하고 같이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. 샌드위치에 치즈를 넣어서 잡숴보세요. 더 맛있어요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